안녕하세요. 나눔 장마당 대표이사 허윤호 인사 올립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저는 스마트 스토어에 저희 상품을 입점시키고 또한 연말이 다가와서 그 기념으로 특별 이벤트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저카페인 건강커피 루악 플러스 원두를 원 플러스 원으로 일 킬로그램을 오백 그램의 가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배송까지 해드리겠습니다. 물량은 많이 취급할 수 없어서 오십 세트, 즉 오십 킬로그램만 한정 판매를 하고자 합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커피의 제조 과정과 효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해온 생두를 그대로 로스팅하지 않고 이처럼 세척과 싹을 틔우고 발효를 시켜 건조한 후에 로스팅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세계 최고급 사양고양이 코피 루악 커피의 성분과 구십구 퍼센트 같은 품질의 커피가 탄생하였으며, 카페인은 일반 원두 대비 오분의 일로 떨어진 저카페인 커피입니다. 국내외 연구기관에서 인정하고 안전하고 위생적인 커피입니다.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여 성인병 예방에도 좋은 커피입니다. 이처럼 그 성분을 조사해보니 여성의 미용에 좋다는 히스티딘, 이소류신, 다이어트에 좋다는 페닐알라닌, 남성의 집중력에 좋다는 티로신, 기억력에 좋다는 페닐알라닌 등이 일반 원두 커피 대비 급격히 증가하여 세계 최고급 커피 사양고양이 커피와 그 성분이 구십구 퍼센트 같습니다. 카페인은 오히려 루악 커피보다 더 현격이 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조 과정을 거치고 미국, 중국, 한국 등의 특허를 취득하였기에 자신있게 건강커피, 위생커피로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또한 메디칼 위클리라는 의학지에서는 저카페인 원두커피를 매일 두세 잔씩 드셨을 때 대장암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수험생들의 집중력에 좋은 성분과 노인들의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성분이 가득하게 치매 예방 등에도 좋다 할 것입니다. 자동 원터치 커피 메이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간단하게 원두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뚜껑을 열어서 이처럼 원두를 부어주시고 뚜껑을 닫힌 후에 에스프레소 단추를 누르면 원터치로 원두의 원액이 추출됩니다. 저는 항상 날씨가 추워도 얼음에 이처럼 아이스로 먹는 것이 가장 맛도 좋고 향도 그윽합니다. 뜨겁게 드시는 분들은 원두와 따뜻한 물을 일 대 삼의 비율로 드시면 될 것이며, 우유에 타서 드실 때도 원두와 우유를 일 대 삼으로 타 드시면 됩니다. 또한 맥주에 커피를 타서 드시면 그윽한 커피향과 함께 맥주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원터치 전자동 커피 메이커가 없는 경우에는 원두를 파쇄하는 파쇄기가 있습니다. 값은 저렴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원두를 갈아서 핸드드립으로 내려 드시면 되겠습니다. 나른한 오후 시간 커피와 함께 삶의 여유를 즐기면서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서울, 경기는 제가 직접 트럭을 몰고 배송하여 고객님을 만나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말과 크리스마스 잘 준비하시고 즐거운 연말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